종목 탐구를 넘어 분석, 분해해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정태영입니다. 오늘은 KT 분석을 위해 정말 특별한 손님 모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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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먼저 간단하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KT의 응원단장 일이일이 김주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귀여워요.
안녕하세요. KT wiz 배제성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KT wiz 강백호입니다.
와!
와. 아, 정말 핫한 두 선수와 함께 이 응원 단장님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셨어요. 정말 제가 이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나 영광인데요. 이 KT wiz 선수들 응원, 뭐 이렇게 인터뷰한다고 하니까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실 오시지 않거든요.
아,
네, <laughs> 내부에서 난리가 났어요. 아마 시청자분들도 비슷한 상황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만한 질문들을 모아 모아 왔습니다. 질문 드리기 전에 먼저 주말에 이 연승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오, 이 연승 축하드립니다.
아, 선수분들 축하드립니다.
아니 또 강백호 선수는 원래 잘하는 선수인 줄은 제가 알았지만 또 홈 도루까지 하는 센스를 또 보여주셨어요. 네, <laughs> 저 여유 있는 미소 <laughs> 너무 좋고요. 어, 또 배제성 선수도 이제 오월 한 달 동안 토종 투수의 자존심을 또 세워주셨잖아요. 오월에 총 네 번 등판해서 세 번을 승리로 이끄셨죠. 평균 자책점이 일 점대예요. 아, 정말 외국인 선수 제외하면 단연 에이스 아닌가요?
원래 에이스였어요.
아, 원래 에이스인데. <laughs> 네. 아, 왜 인정 안 하는 표정인가요? <laughs> 그만큼 두 분이 친목이 좀 두툼하시다.
예. 아, 많이 친하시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강백호 선수에게 질문 하나 슬쩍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이 분위기를 조금 이제 완화시키기 위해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두 가지 중 어떤 걸 선호하시는지 한번 여쭙고 싶어요. 타격 왕이냐, 홈런 왕이냐. 어떤 타이틀이 더 좋으세요? 참고로 현재 백인천 감독님이 기록한 사 할 일 푼 일 리가 지금 최대 타격 왕이고요. 어, 한 시즌 쉰여섯 개의 홈런이 이승엽 선수의 기록입니다. 과연 어떤 게 더 좋으신가요?
저는 둘 다 하고 싶은데, 네, 그 지금 당장을 꼽으라면 타격왕일 것 같고요.
난 둘 다. 네.
앞으로를 꼽으라면 홈런왕일 것 같아요.
아,
어, 너무 센스 있다. 그런데 지금 성적도 사 할 일 푼 이 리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 분 일 위.
오, 좀 감회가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어때요?
어, 일단 제가 준비 기간에 좀 많이 준비했던 게 좀 시즌 때 잘 나오고 있어서 조금 만족하면서 하고 있고, 그리고 네. 이제 저희 팀 선수들이 좀 힘든 상황인데 좀 다 같이 잘 버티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성적 나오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제 개인 욕심보다는 좀 투수들이나 타자들 이제 저희 선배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했던 게 지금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실력도 실력이지만 너무 겸손해요. 그쵸? <laughs>
평소 제가 알던 많이 모습과 다른 모습을 지금 보여주셔가지고.
옆에 재성이 형이 정말 저한테 고마울 게 많을 거예요.
아.
이게 지금 말이 일 점 투수지 솔직히 저한테 많이 고마울 거예요.
네.
그렇죠? 이게 평소에 제가 아는 모습.
일단 같은 팀인 거로서 고맙고 상대 팀이었으면 이게 유지가 됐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아. 베이스, 이 배제성 선수 어떤 게 좋으신지 다시 한번 이것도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이 투수로서 전타자 초구아웃이 더 좋으신지, 전타자 탈삼진이 좋으신지.
저는 전타자 삼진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전타자 탈삼진, 고개를 절레절레 <laughs> 흔드셨는데 왜 어떤 게, 왜 그게 좋으시죠?
쳐서 아웃되는 거는 운도 많이 따라주는 거지만 삼진은 오로지 자신의 능력으로 타자를 이겼다라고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제구력으로.
그게 조금 더 자신감이 많이 붙을 것 같고, 백호가 예전에 그 청백전 할 때 저한테 삼진 한번 먹은 적이 있거든요.
아, 아, 어우.
그것도 그냥 보고 나서 오 막 이러고 들어가더라고요. 그때 기억을 못하고 계속 이걸 터는데 네, 나중에 또 맞대결할 기회가 있으면은 한번 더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턴.
뭐 그럴 때라도 저를 잡아봐야 이제 방금 말했듯이 자신감을 좀 얻으니까 굳이 저희 팀 기 죽여서 뭐 하겠습니까?
아유, 응원단장님, 팀 분위기 너무 좋아요.
저희 팀은 서로 아껴주고 이끌어주고 그런 분위기는 아주 거리가 먼 팀입니다.
네.
<laughs> 서로 자기 할 일을 다 하면서 뭐 성적이 좋으니까 그만큼.
아, 네.
왜냐면 또 예전처럼 뭐 상명 뭐 위에 분 그게 아니라 선후배들이 이제 약간 약간 친밀하게 그리고 게임도 하면서 서로 이렇게 재미난 이야기도 해주시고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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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네.
되게 요즘 투수들이 이기적이긴 하죠.
그럼요.
방금도 질문하실 때 전타자 초구 아웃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수비들이 얼마나 편하겠어요.
네.
그러면 그만큼 점수를 내줄 이런 휴식 기간이 좀 있거든요. 점, 타격할 때 좀 집중할 수 있는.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전타자 삼진이면 공을 몇 개를
초구 아웃을 또 하고 싶은데,
아, 그렇죠.
던지겠어요. 아홉 명을 상대하면.
그렇죠. 팔을 걱정해 주시는.
아니 또 전타자 아웃 하고 싶은데 수비들이 수비하느라 피곤할 수도 있고, 백호가 올해 저 던질 때 안타나 홈런 정말 많이 쳐줬거든요.
네. 아.
근데 이제 그만큼 수비 에러도 많이 하더라고요, 저 던질 때.
아.
혹시라도 백호가 놓칠 수 있는 상황이 있으니까 그런 일을 미연에 좀 방지하기 위해 제가 혼자서 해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좋다. 저 케이티에 들어가고 싶어요. 저 이런, 네, 너무 좋네요.
팀 분위기 좋아요.
배제성 선수에게 다시 한번 또 질문 하나 또 드리도록 할게요. 이천십구 년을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에도 또 이 년 연속 십 승을 또 거두셨는데 이제 삼 년 연속 십 승을 또 눈앞에 두고 계시지 않습니까? 또 다른 욕심나는 타이틀이 있으신가요?
뭐 국내 선수 아니면은 리그에서 제일 잘 던지는 투수가 누구냐 했을 때 배제성이라는 이름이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예요. 네.
<laughs> 표정 클로즈업 좀 해주세요.
그냥 뭐 두루뭉실하게 말하면 최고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건방지지만 강백호 선수가 보는 배제성 선수의 장점, 장점 한 가지만, 두 가지만, 딱 한 가지만.
장점.
좋다. 한 가지만.
저는 제가 장담하는데 KBO 이제 한국 투수들 중에 직구 구위 하나만큼은 일 등인 것 같아요. 이 직구 힘은 솔직히 인정합니다.
아.
자, 그럼 반대로 배제성 선수가 보는 강백호 선수의 단점 한 가지. 단점 한 가지. 장점 했으니까 이것만은 고쳐야겠다.
단점 한 가지.
단점. 장점 말할 필요 없어요.
지금 장점을 좀 머리 굴려서 생각하고 있었는데 단점이라 한다면 단점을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는 친구예요.
없네요.
네,
아, 너무
어, 그럼, 그럼 장점.
정말.
아름답다.
장점? 야구를 너무 잘해요.
너무
네. 그러니까 야구를 정말 알고 머리를 잘 굴려서 한다고 해야 되나? 상황에 맞게 플레이도 잘하고 정말 교과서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플레이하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교과서적인 답변 잘 들었습니다. <laughs>
아, 왜 제 칭찬만 교과서적인 거예요? 저는 말해줬는데.
자, 우리 호야, 우리 강백호 선수에게도 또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타율, 안타, 타점, 출루율 전부 단연 일 위입니다. 시즌 말까지 욕심나는 타이틀 있으실 것 같은데.
전부 다요.
전부 다요.
네.
엠브이피.
엠브이피 꾸준히 이어서.
네. 그러니까 이제 개인 성적을 저는 솔직히 중요시 생각하는 이제 선수 부류에서 좀 떨어진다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약간 좀 팀적으로 어떻게든 전 팀 순위를 좀 더 중요시하는 게 좀 강해서 이제 다 같이 잘해야 된다 생각을 해서 이제 거기서 제가 계속 희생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역할, 이제 팀에서 맡은 역할이 좀 많이 이끌어주고 뒤에서 받쳐줘야 되는 역할이라 제가 계속 잘 해야 이제 팀이 높아지는 거니까 계속 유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엠브이피를 위해서 꾸준히 지금 또 컨디션도 팀의 일 등 위해서 지금 얼마 남지 않았어요.
아니요, 팀의 일 등을 위해서. 엠브이피 말고.
그렇죠? 그렇다면 이 상황을 하나 또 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올림픽 때 부진한 상황으로 지금 현재 국민 역적이에요. 그런데 만루 홈런으로 역전해서 국민 영웅이 되는 상황이 좋으신지 아니면 꾸준히 잘해서 잔잔바리 활약맨으로 남는 게 좋으신지.
당연히 영웅이 이제 스포츠를 했으면 당연히 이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게 맞는데,
근데 앞에 단어가 계속 역, 역적이란 단어가 약간 좀.
네. <laughs> 역적. 어. <laughs>
예, 이제 영웅이란 단어는 되게 좋은데 이제
네, 좋은데.
네.
그만큼 무게를 견디려면 그 정도 리스크는 있어야 된다 생각해서 저는 영웅으로 하겠습니다.
왕관을 쓰려는 자, 그 무게를 견뎌라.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이 영웅으로 또 기대. <laughs>
아니 제가 진짜 웬만하면 잔잔바리 하겠는데 아니 언어 순환이 좀 잔잔바리가 좀
아니, 국민 역적처럼 욕을 아직 안 먹어봐서 그래요. 그게 먹어봐야 알아.
아, 그렇군요.
그래, 그런 것도 다 견뎌야 된다 생각합니다. 다 이겨내야죠.
알겠습니다. 배제성 선수에게도 하나 또 질문을 하도록 할게요. 이번 시즌에 구속을 백오십일까지 또 회복을 하셨습니다.
어.
그 이유나 뭐 계기가 있을까요?
이제 뭐 십구 년도 끝나고 나서 몸에 통증이라든지 어깨에 좀 부하가 많이 왔어가지고 뭐 어느 때와 같이 겨울에 훈련 정말 열심히 하고 시즌 들어갔는데 제 생각만큼 어깨가 안 돌아가고 스피드가 안 나더라고요.
아이고, 네.
근데 심적으로 정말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 버티다 보면 다시 좋아질 날이 오겠지라는 생각으로 계속 꾸준하게 운동하면서 준비했던 게 쌓이고 쌓여서 오늘 회복이 잘 된 것 같아요.
음, 음. 최고 속력이 백오십오까지 나가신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오십오는 아니고 오십삼까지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야, 거의 다 기량을 다 회복하셨네요. 전성기 기대도 좋을까요?
아, 올 시즌에는 기대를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자신감 있는 이 멘트 너무 좋습니다.
지금, 지금 뭔가 하지 말라고 하는데 지금.
<laughs> 목마탄.
아니, 말할 게 뭐 있는데?
아, 그렇다면 바로 또 다른 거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배제성 선수가 마운드에 오르기 전에 스쿼트를 하는 루틴이 있어요. 네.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요?
이제 뭐 긴장을 하거나 급박한 상황이 됐을 때 체중이 위로 뜬다든지 할 때 안 좋은 결과들이 항상 나와서 체중을 밑으로 내리고 차분하게 하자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때부터 좀 더 잘 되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서 그냥 이닝 시작할 때마다 한 번씩 하고.
아, 차분하게.
네.
아, 그렇다면 강백호 선수도 혹시 마운드에 오르기 전에 혹시나 뭐 이런 게 있나요? 경기에 타석. 타석에 오르기 전에.
어, 그거는 제가 저희 팀에서 제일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그런 습관들이 저는 이런 조금 조그만 게 진짜 너무 많아서 항상 지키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음, 대표적인 거 하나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대표적인 거는 제가 이제 타석에 이제 첫 타석 이제 들어갈 때 이제 타석 박스 바깥에 이제 제 스트라이크 존을 그리는 게 있어요.
네.
그리고 그거를 그린 후에 홈플레이트를 방망 이제 땅을 파고요. 왼쪽 발에 있는 타석을 파고요.
네.
그리고 앞으로 한번 쓸고 방망이로 홈플레이트 가운데를 찍고 그 다음에 이제 투수 정면에 이 높이를 방망이로 이렇게 대고 이렇게 두 번 돌리고 어깨 올린 다음에 장갑 왼쪽 풀고 오른쪽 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깨 한번 틀고 그 다음에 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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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되게 많아요. 저 진짜 많은 편이에요.
아. 이거를 했을 때 확실히 성적이 좋은가요?
네, 그러니까 이제 성적이 좋다기보다는 이제 저한테 줄 수 있는 핑계거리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못 쳤을 때 어, 뭐 이걸 안 했나?
음. 아.
이런 항상 저희가 경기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유지하려다 보면 그런 습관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중요하죠. 우리 또 응원단장님한테도 또 하나 또 여쭙고 싶은 게 있는데 응원단장님으로서 좀 좋아하는 애착이 가는 응원가가 또 있을까요?
네. 아, 저는 강백호 선수 응원가죠.
어.
강백호 선수가 일단 신인으로 입단했었을 때 일단 자작곡인데 이게 뭐 어떤 구단하고 비교했을 때 가장 좋다고 말할 수 없는데 그냥 많은 또 아이들과 저희 직업은 진짜 특별한 노래보다 남녀노소가 제일 따라할 수 있는 응원가 만드는 건데 지금 강백호 선수 응원가는 아이부터 약간 어른들까지 예, 약간 좀 잔잔바리로 <laughs> 좋아할 수 있는 응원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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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녀노소 다 가리지 않고. <laughs> 잔잔바리로 좋아해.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여기 오기 전에 저는 항상 사이트를 많이 검색하거든요.
네.
지금 어제 사이트에 지금 가장 놀, 핵심했던 사이트가 강백호 선수 응원가를 바꿔야 된대요.
네.
뭘로 바꿨냐면은 웅장한 걸로.
어. 좀 더 웅장하게.
근데 제가 아는 강백호 선수는 저는 뭐 글 쓰고 싶거든요. 웅장한 거 별로 안 좋아하세요. 되게 밝고 신나는 거 좋아하거든요.
어.
약간 뭐 발라드도 약간 서정적인 거.
음.
근데 이제 팬분들이 원하신 거는 약간 거포스러운 이미지에 웅장한 거, 예를 뭐 이종범 선수나 뭐 이승엽 선수나 그런 응원가를 원하시는데, 아, 또 선수 또 본인이 또 약간 원하시면 바꿔드릴 수가 있는데
음. 어. 아. 네.
괜찮, 괜찮네요.
원하시나요?
웅장.
웅장한 거 좋다고 하십니다.
웅장한 거?
어떻게 좀 수정 가능하실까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또 할 수가 있는데,
아니 근데 제가 뭐 밝은 거 두 개 있으니까 워낙 두 개를 애착, 애착이 많이 가고 웅장한 거 하나 정도는.
나 알겠습니다. 그러면 조만간 또 응원가가 하나 또 바뀌는 걸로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이렇게 KT 위즈의 배제성 선수와 강백호 선수 그리고 응원단장님이신 김주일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를 또 나눠봤는데요. 저희가 또 아까 잠시 종목 탐구 생활도 살짝 스쳐가셨잖아요. 네, 저희가 그렇다면 케이티에 대해서 얼마나 또 알고 계신지 오엑스 퀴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엑스 퀴즈 시작하겠습니다. 네, 바로 질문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 질문을 드리도록 할게요. 케이티는 공기업이다. 오엑스. 둘, 셋. 자, 오 하나, X 두 개 나왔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그죠, X죠.
네.
어, 어, 어.
<laughs> 사실 이 케이티가 공기업으로 출발을 했어요. 그런데 이천이 년에 민영화되면서 케이티로 바뀌었고, 그리고 이제 이천구 년에 자회사인 케이티에프를 인수 합병하면서 지금 현재 케이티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저기에 이렇게 <laughs> 네, 바로 이제 점수가 스코어가 매겨집니다.
아, 스코어 있어요?
네, 스코어가 있습니다. <laughs> 아, 지금 또 본격적으로 하시려고 자리를 <laughs> 또 잡으셨는데 바로 두 번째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의 현재 주가는 삼만 원이 넘는다. 오 엑스 하나, 둘, 셋. 자, 오 두 개, X 하나 나왔습니다. 정답은 옵니다.
그렇죠.
와!
그렇죠,
지금 제가 촬영하기 직전에 확인한 걸로는 삼만, 네네, 삼만 원이 넘은 걸로 또 확인이 됐고요. 지금 현재 시가총액 팔조 팔천억 원 이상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가요? 어, 단장님 일 등이에요. <laughs>
일단 저는 정확한 지식은 없어도 눈칫밥으로 살았기 때문에 <laughs> 아니 일단 무조건 케이티가 삼만 원 밑으로 들어가 KT 격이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틀려도 오, 그다음 틀렸으면은 얘기를 해야죠.
네. 아, 네. 아, 아, 역시 <laughs> 정말.
아니 왜 케이티가 삼만 원이 안 되냐고 눈칫밥으로.
알겠습니다. 단장님 현재 선두를 달리고 계시고요. 그렇다면 KT 하면 생각나는 것에 대해서 또 설명해 질문을 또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KT 하면 사실 두두두 올레, 사실 올레가 정말 생각이 나는데 KT 올레와 제주 올레는 콜라보 브랜드다. 오엑스 하나 둘 셋. 어, 만장일치로 X입니다. 사실 제주 올레는 X. 네, 큰 길에서 집의 대문까지 이어지는 좁은 길을 말하는 거고요. KT 올레는 hello를, hello를 거꾸로 해서 어, 그렇게 나온 씨아이라고 합니다.
이거 처음 알았어요.
모르셨죠?
처음 알았어요.
그렇죠. Hello를 거꾸로. 자, 그렇다면 비씨카드는 케이티의 자회사다. 오엑스 하나, 둘, 셋. 어, O요? 정답은 O 맞습니다. 어, 어떻게 하셨죠?
그냥 케이티인데 갑자기 뜬금없이 비씨카드 나와가지고 연관 있는 것 같아요.
역시 눈치!
저희는 그 유니폼에 항상 비씨카드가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우리 야구장의 비씨카드 테이블석.
네, 그거 비씨도 많이 붙어 있고
네, 있어요. 비씨카드가 저희 팀.
그러니까 지금 그거 알고 지금 모든 건 눈치로.
아, 그것 때문에. 케이티가 비씨카드의 지분율을 육십구 퍼센트 이상 갖고 있고요. 이 비씨카드가 또 일 호 인터넷 뱅크인 K뱅크의 또 주주라고 해요. 그래서 케이티가 K뱅크의 할아버지 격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케이티가 이제 탈통신 전략의 중요한 요점이 케이티, K뱅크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조금씩 어려워집니다. 케이티가 종합통신회사인 건 다들 아시죠? 이번에는 통신 관련 문제입니다. 한국과 미국은 통신 연결 수단이 위성이다. 오엑스? 오? 자, 이거는 사실 세모죠. 위성뿐이 아니라 사실 하나가 더 있습니다. 뭘까요?
첫 글자 힌트를.
아, 케이블인데요.
광케이블?
네, 해저 케이블이 있다고 해요.
해저 케이블.
어, 저 모르셨죠? 저도 처음 알았어요.
아,
여기에서 미국까지 해저 케이블이 태평양을 거쳐서 다 있다고 해요.
그게 되게 길지 않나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칠십만 킬로로 지구에서 달까지 두 번이나 왕복이 가능한 길로 지금 케이블이 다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해요.
그 바닷길을.
네, 바다예요.
<laughs> 아니 그걸 어떻게 만들어요, 그걸?
저 똑같은 걸 물어봤어요. 그래서 케이티의 기술력이 어마어마하다. 그런데 이제 사고로 가끔 상어가 좀 물어뜯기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보수도 들어. 아, 몰래카메라 아닙니다. <laughs> 진짜예요.
아, 근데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어.
정말입니다.
그만큼 대단하다는 거죠.
저도 아, 그만큼 케이티가 대단한,
예.
어.
대단한 구단에서 여러분 지금 뛰고 계신 겁니다.
그렇게 대단한데 삼만 원도 안 넘는다 생각하셨어요?
<laughs> 네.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이 있는 게 그 케이티라는 그룹의 주식이 저평가가 돼 있어서 제가 근데 제가 알기로도 다른 대기업들 주식보다 좀 가격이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 가격이 낮을 때 빨리 사셔서 보유하고 계신 게 좋을 것
네. 아, 네. 아, 투자 포인트를
아,
같다라는.
짚어주신 거죠?
네네네.
잘한다, 잘한다, 이거.
아, 역시 정말
와.
제 기질이 있어요.
<laughs>
꾼, 꾼 기질이 있어.
아, 정말 케이티가 미래다. 정말 케이티가 최고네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아까 이 연구원님의 이야기를 잘 들으셨으면 아마 맞추실 수 있을 거예요. 케이티는 파이브지 보급률, 인터넷 가입자, 아이피티비 가입자, 유선 인프라, 데이터 센터 모두 일 위다. 오엑스. 하나, 둘, 셋. 아, 너무 시원하게 O를 들어주셨는데 맞습니다. O입니다. <laughs> 그쵸?
여기서 X를 드는 순간 이게 정답을 맞추더라도 그 사람은 <laughs> 케이티는 믿음이 없다는 걸로 매장당합니다.
아, 그럼요.
무조건 틀려도 오.
틀려도 오. 정말 명실상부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아니 오늘 이렇게 이 분들을 보니까 이 조만간 야구도 일 위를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laughs> 아, 그럼요.
재성이 형이 잘 던져준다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laughs> 잘 던져주고, 잘 쳐주고, 잘 받아주고, 응원도 열심히 해주시고.
아, 그럼요. 열심히 해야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문제입니다. 대망의 마지막 문제인데요. 케이티의 가장 큰 브랜드 경쟁력은 KT 위즈다. 저도 이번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큰 경쟁력은 KT 위즈다. 하나, 둘, 셋. <laughs> 오! 아, 저는 이거는 당연히 O라고 생각합니다. O 아닌가요?
그럼요.
그렇죠. 아니, 지금 사할타자 여기 계시고요. 지금 뭐 승률이 뭐 실점도 얼마 없으신 일 점대인 분인 이렇게 지금 백오십 킬로그램도 회복하셨는데 당연히 일 위 아닌가요?
아,
자, 단장님이 현재 팔 점으로 일 등을 기록하셨고요. 배제성 선수 육 점, 강백호 선수 육 점, 단독 일 위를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제가 진짜 쓸데없이 눈치 없이.
아니, 공동 이 등 하셨어요. 축하드려요. <laughs> 퀴즈를 풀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오늘?
네, 저희 회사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게 됐고 뭐 통신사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방면으로 더 큰 길로 나아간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자부심을 가지고 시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정말 많은 정보들을 이렇게 들을 수 있고 배울 수 있어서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재성이 형 이미지가 좀 되게 스마트한 이미지인데 제가 재성이 형이랑 동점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별거 없었네요.
오늘 제가 정말 원래도 KT wiz의 팬이었는데 오늘 선수들 인터뷰하면서 더더욱 응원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런데 또 선물을 또 준비하셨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선물을 준비하셨다고요?
저희가요?
와, 와우, 선물!
와!
아, 아까 챙겨온 거 그거.
준비하셨다고요?
아,
네,
아, 아,
아, 아, 예.
사인볼과 또 모자를 또 준비하셨다고 해요. 제가 <laughs> 설명을 하고 있네요. <laughs> 사인볼과 모자를 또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이 선수들의 좋은 기운이 담겨 어, 바로 가져오시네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 선수들의 좋은 기운이 담긴 이 사인볼과 모자는요, 이벤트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아.
이 커뮤니티 공지를 꼭 확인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귀한 이렇게 얼굴들을 뵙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에요.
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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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도 좋은 활약 기대하고 더욱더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 안녕! KT wiz 화이팅! 안녕! 안녕!
안녕. 여러분들 위즈티비 대신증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꾹꾹꾹꾹.